아, 또 오크야.
아, 나 나엘이야. 이연판 졌다.
야, 앞마당 어사냥.
아, 오케이.
여기다가 지어. 형 안 되겠으면 그냥 투원트 박든가 멀티 먹고.
아씨, 일단 영웅 나오는 거 보고.
그냥 멀티 먹고 시작해보자고 또.
형이 멀티 먹을래? 그러면?
아니 나 이건데 어떻게 먹어 오크인데.
그냥 돈 좀 줄여, 그 헤드헌터 좀 줄여가지고.
아, 너무 오래 걸려 완성되는데 오크 건.
이거 어디다 지어야 돼? 여기 지으면 돼. 여기 위습 있고?
여기 거기 딱 붙였어 지어.
어. 아, 이거 종족이 너무 세신데 우리.
너랑 나랑 바꿨으면 딱 좋았는데.
차라리 내가 오픈하고 형이 나엘 나오지.
야, 내 언데드 안 나온다. 언데드 안 나오는 게 난 더 편한 것 같아. 나 언데드 걸리면 진짜 어우.
아, 네, 저쪽 이제 저쪽도 이제 그 대화하기 시작해가지고 큰일 났어 이제.
지면 여기까지 할까?
욕 먹을걸?
<laughs>
욕 먹을걸?
너가 총대 메고 급해서요.
아유, 왜 자꾸 동생을 팔아먹으세요?
<laughs> 난 이미 팔릴 만큼 팔려서.
영웅이 중요한데. 이거 워 뽑아, 아차 하나 뽑아야 되나?
응.
오케이. 위습은 두 개만 있으면 되지 이거. 세 개 있어야 되나?
두 개만 있어도 충분하지.
어. 내 이 워사냥을 많이 안 해봤어 내가.
아예 상점도 빨리 짓고 풀업 천천히 한다 생각하고 할까?
모르겠다 나는. 아, 근데 이거 그 공유해도 안 바뀌어져요 이거. 컨트롤만 할 수 있지. 건물 못 짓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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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불마.
어, 나 최연, 나 최연.
야씨, 좋다 야.
나 선스킬 일단 이거 독타? 텍스?
찍지마 아무것도.
어, 형, 나 아처 좋대.
안돼.
씨발! 야, 왜 잡히는 거야, 저게?
아, 이게 아초를 끄는 게 아니야. 워가 여기 가면 자동으로 온다고.
아, 그래? 아, 천천히 사냥하는 거야?
어.
아, 씨발, 좆됐네. 야, 워 때려, 미친 새끼들아.
원래 그래 여기.
일단 헌트리스 아까 내가 그러면?
그냥 투원트?
후원가 말고 일단 원으로.
멀티 먹어. 멀티 던져. 멀티 던져. 멀티.
어.
안 고쳐도 돼. 안 고쳐도 돼.
아, 이거 씨, 다 뽑았어, 새끼들.
일단 나 그거 헌트리스 갈게 나.
어.
그냥 동타 말고 일단 힐링 웨이브랑 동타 찍어야겠다. 뭐지? 텍스 찍어야겠다 좀 이따가.
일단 하나 나엘.
어.
야, 그냥 투어를 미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나 투어할게.
이게 또 곰 갈 거란 말이야?
어.
그럼 또 불편해지니까 내가 몸 대고 먹어야 되겠다 이거.
어차피 힐링 웨이브 있어. 힐링 웨이브 있어가지고 괜찮아.
아이템도 잘 나와서.
휴먼.
고마워. 일단 너가 써라 이거.
어. 형 바로 이 사냥할까 그러면?
그냥 생각 먹자.
이거 투어 하면 홀업은 아예 올리지 마.
꼭 천천히.
천천히. 50 채우고 올린다 그러면? 나 hex 안 쓰고 그냥 바로 사냥하자.
얘 리치야.
리치라고?
리치의 데몬이야. 뭐야 이거.
아, 좆됐네. 안 되겠다 형. 형 노빌 도배하자. 내 노빌 하나 줄게.
아!
이제 나 헌트리스 뽑기 나오고 있어 이제. 아니 헌트리스 나올.
나오기만 하면 돼. 헌터 나오면.
어. 내 찰진 wisp을 한번 써줘야겠구만.
디토가, 야, 이거 봐서 아마 여기 올 것 같긴 하다.
야, 데몬 3렙이야?
야, 터졌다. 야, 리치에 적으면 나 뭘 뽑아도 다 죽겠는데?
멀티 나올 수 있나 우리?
What you want me go?
Upgrade complete.
What you want me do? What you want me go? Yeah. Who you want me kill? What you want me do? Anything you want. Don't mess with the love. Who you want me kill? What you want me go? What you want me do? What you want me go? You got it. Yeah. Bingo. Who you want me kill? You got it, man. Anything you want. You got it, man. Yeah.
Anything you want. Oh, who you want me kill? You got it, man. Yeah. What you want me go? What you want me do? What? Anything you want. What you want me go? I am yours. What you want me do? Who you want me kill? We're under attack. What? What you want me go? Who you want me kill? What you want me do? Anything you want. Don't yes, Lord. Yes. Taste my blade. Town is being attacked.
씨발 힘들어.
Who you want me kill? What you want me go? Anything you want.
형 여기 로어 까져요.
너 로어 쳐.
어.
와, 쌍리치. 야, 너 홀업해가지고, 너 홀업해서 그거 가야 돼.
와, 좋겠다.
땡드라이어드. 어쩔 수 없다 이건.
나 호러 브리피.
아, 에반데. Nice.
리치 왔다. 저쪽 텔포 타고. 아, 근데 왜 문에 다 빨긴 했다 그래도. 저도 풍뎅이.
와, 나 참.
이번 판 무조건 진짜 나 땡들하다.
홀리.
아싸, 이제 삥 났다.
Yes, I can do that. We're under attack. Yes, Lord. Our allied town is being attacked. Excellent choice. What you want me go?
나 오크인데?
Yes.
My eyes are open.
뭐라고?
나 오크 그 자체요. 쌍노바다, 쌍노바. 노바노바 쓸라고.
아니 형 healing ward까지 알려. 닥터 갈래 닥터?
상대 human이잖아.
근데 rifleman이라 가지고 spell 안 갈 것 같은데?
그냥 나 플로트 나왔어.
오케이. 나 푸텍 하나 지어야겠다 앞마당에. 돈 좀 줄까?
어?
돈 좀 줬어 내가.
어.
내 본진에 형 헤드헌터 하나.
What you want me do? I am yours. Yes, Lord. Excellent choice.
아 자꾸 이거 근데 영웅 때문에 종족이 헷갈려 지금. 나엘인데 오크 같아 나지.
I am yours.
일단 그래도 헌터 50 맞추긴 해야겠지?
헌터 50?
일단
맞춰도 되고 안 맞춰도 되고.
이거 운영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이거.
I am yours. What task is there? Yes, Lord.
형, 나의 저기 트리 9시.
멀티 완성이야?
지금 이제 사냥하려고 있어. 걸어가고 있어 지금.
아, 오케이.
제 플레인이 있으면 내가 한번 human 틀 텐데 저거.
그냥 mana만 채우고 힐스 사서 그냥 들어가자. 이거 그게 될 것 같은데? 힐스 여기서 2장 여기서 2장 사면 될 것 같아. 너 그거 많잖아.
일단 나 한 장 샀어. 나 이토이티까지 그냥 바로 누를까 그냥?
어. 아유, 3 찍었어야 되네.
Direct my blade.
Demon.
My eyes.
Demon 나왔습니다. 괜찮구나.
아, 잠깐, 나 second 뽑고 있었다. 아, 뺏겠다. 안 될 것 같지 않아 이거?
뭐?
X! 아, 포아머.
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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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나 치킨 나왔다.
지금 나왔다고?
나 선 그거 찍었어.
Do you need my counsel?
나 선오라.
My eyes are open. Destiny.
힐스 2장 샀거든? 어제 거부터 까고 가자.
나 헌트리스.
My eyes are open.
일개인데 이거? 아, 나무 존나 좀 빠듯하네.
야, 이겼다.
오케이.
<laughs> 아, 잠깐만.
야,
아, 맞다. 나 쿠엘 있었구나. 아, 불마한테 쿠엘 줬어야 되는데.
야, 너 어떻게 이겼다 이거?